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내접하고 한 면이 X축이 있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은요. 그럼 얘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1, 2, 3, 4, 1, 2, 1, 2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내접하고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가 여기를 A라고 한다면요. 얘는 A, 4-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높이는 4-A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럼 가로는 2A죠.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는요, 2A 곱하기 4-A의 제곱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지? 그럼 A의 범위는 어떻게 돼? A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되겠어요. 사실 마이너스가 2는 포함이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지워주고요. 그럼 넓이가 나올 수 없잖아. 그래서 이게 넓이에 대한 식이다. 3차식이 나오네요. 마이너스 2a의 3승 플러스 8a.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얘의 최소, 최소를 이 구간에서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미분을 하면요. S prime은 마이너스니까 원래는 얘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마이너스 8 a의 제곱 아니
6,
6 a의 제곱 플러스 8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마이너스 6으로
2로
묶으면 a 제곱 마이너스 6분의 8 이렇게 나오네. 숫자가 계산이 나니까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6 a 플러스 루트 6 6은 어떻게 돼? 얘가 3분의 2니까요. 3분의 4죠. 3분의 4니까 루트 4니까 루트 3분의 2 또는 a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이렇게 하면 돼요. A가 <clears throat> 루트 3분의 2일 때 어떤 극값을 갖네요. 그럼 계산해보면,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얘는 위로 볼록 한 그림이고 얘는 위로 볼록이고 두 교점이니까 이게 무슨 점이야? 극소극대.
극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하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극소.
아,
플러스. 그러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가 되는 거지. 계산 알아보기 힘들죠? 3분의 2 루트 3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분의 2 루트 3이면 몇이니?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이면요. 루트 3이 1.7이니까 얘가 3.4 얼마인데 3으로 나누니까 1.1 얼마야. 그러니까 이 구간 안에 들어가죠. 그래서 실제 구간은 한 여기가 마이너스 2쯤 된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한 요쯤 된다. 이렇게까지. 그래서 요 범위 안에 요 두 값을 그러면 넓이의 최대값은 얘일 때는 되겠죠. 그럼 a가 루트 3분의 2일 때 최대 넓이를 갖는다. 그럼 루트 3분의 2를 넣으시면 되겠어요. 루트 3분의 2를 넣으면 얘는 3 루트 3분의 2, 8, 2, 16 이렇게 나오고요. 플러스 얘는 루트 3분의 16 이렇게 나옵니다. 통분을 하면 똑같이 뭐가 나와? 이거 계산하면 3 루트 3분의 48 16 빼니까 32가 나오죠.
아, 32.
그래서 얘는 3분의 32 루트 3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네, 4번의 답이 아, 9분의지. 루트 3을 분모 분자 곱하니까 분모 9분의 32 루트 3.
저 3 루트 3 마이너스 16. 뭐야?
어디?
이거 3 루트 3 분의 마이너스 16 플러스 루트 3.
자, 다시 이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네. 그래서 직사각형을 만들었다. 그러면 여기 되는 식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높이는 4-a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네.
밑변의 길이는 여기까지가 a니까 이 전체 밑변은 2a가 됩니다. 그래서 2a 밑변 <clears throat> 곱하기 높이에 대한 식으로 이 s를 표현할 수 있다.
네.
그럼 s는 요 3차식이 나와. 그럼 우리가 3차식이 여기서 최대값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 3차식의 최대값은 그림에서 이렇게 그려지면 보통 구간을 잘랐을 때 이 최대값을 3차식의 최대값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때 A 값을 찾는 거죠. 근데 A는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인데 우리가 3차식을 미분을 했더니 여기 있는 두 극값의 위치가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이 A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와 루트 3분의 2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가 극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가 극소, 여기는 루트 3분의 2가 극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요거보다 살짝 건너가는데 여기가 최대값이 된다. 그래서 3분의 2일 때 여기다 3분의 2를 대입하면 계산이 이렇게 되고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